중섭 생존연산 시즌2 추가된 내용 내 맘대로 작성. 생존연산 DLC2가 업데이트했지만 뭐 자료가 없다. 현재 명방에서 업데이트를 대놓고 배너 띄워주는 데다가 생존연산 2 나왔다고 했는데 다 MAA만 돌려버리고 있는 생존연산 2. 가젯이 추가된다. 순금으로 살 수 있는 채굴기가 업데이트된다. 가격은 합리적인 편. 크리스탈이 드는 채굴기를 제외한 채굴기를 판매한다. 오. 패시브 가젯들이 추가된다. 일부는 신재료를 먹는다. 패시브? 아, 코스트 10을 먹고 시작한다. 뭐 요렇게. 이거는 나쁘진 않은데 패시브 같은 시스템은? 좌상단부터 사르고노퍼가 네? <laughs> 좌상단부터 사르고노퍼가 야동 타격 시 체력 30% 미만 즉시 포획. What? 그렇군요. 30% 미만인 야동을 타격하면은 즉시 포획한다고 합니다. 힐러 서포터 주의 8칸 날씨로부터 영향 제거. 왼쪽 중앙은 안 써봤다. 음식 먹은 아군 오퍼 한 명당 전체 오퍼 공격 플러스 10%. 야생동물. <laughs> 아, 왜? 난 알고 있었어. 뭘 생각하신 겁니까? 예. 야생동물 줄이면 야동이잖아. 그 외에 기지 레벨을 올리면 해금되는 가젯들도 추가로 있다. 뭐가 있네요. 어이, 뭐야. 패시브 가젯 사용 예시로 신호탄이 맵 곳곳에 자동으로 배치된 것을 볼 수 있다. 아, 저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설치된. 오, 신규 맵인 듯. 시설. 큰 우리가 추가되었다. 이건 뭔지 <laughs> 모르겠지만, 토마스가 왠지 모르겠지만 죄우처럼 생긴 우리인데 한 번에 9칸을 차지한다. 여기에는 특수 야동을 가둘 수 있다. 오, 특수 야동. 그렇구만. 이 자식 이거 좀 구하기 어려운데 드디어 벌목장. 와! 아니 왜 이제 했지 진짜? 아, 이게 맞아. 아니 이게 맞아 그래. 아, 이 기반시설에다 벌목장을 지어놓고 그걸 돌리거나 해서 그거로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데, 야 이러면 떡상인데? 이러면 좀 3일마다 나무가 계속 들어온다. 한 번에 많이 가져오면 돼. 채석장, 아이스큐브 같은 거 있어. 용광로도 있다. 용광로는 특히 고티어제를 요구한다. 오? 아니 갑자기 떡상을. 벽 비비기 버그를 못 고친 해머가 결국 이거를 출시했다. 저지수 영방벽. 아, 이런 이 자식이 좀 빨리 만들 것이지 결국 아이 계속 비벼가지고 그 박살내더라고. 그래, 못 고칠 수 있지. 아니 저번에 진짜 꽃게 테러 왔을 때 그때 애들이 막 어우 진짜 아찔하다 생각만 해도. 그때 진짜 하부 벽면 다 날아가가지고. 자, 사진처럼 생긴 저지수 0인 것이 보이는가? 철광석의 저거랑, 자, 음식.
오, 뭐가 추가가 많이 됐어요. 보조 재료가 더럽게 많이 출시했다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나 이거 배터리인 줄 알았네. 회색병은 유통기한 대폭 증가. 58일 미친. 야, 58일 돌았는데. <laughs> 방부제인가? 설탕 같은 거는 공격력 8% 증가. 와. 소금 공격속도 8 증가. 이야. 병은 공격속도 15 증가. 어우, 홀리 퍼킹. 그 외 출신의 보조 재료도 있을 수 있지만 우선 이 정도만 소개한다. 이건 왜 찍은지 모름. 그냥 무제한 기간 음식이라서 그런가? 생명력 25%. 무제한? 포획. 자, 신규 가젯 그물 발사기가 추가되었다. 그물 발사기를 발사할 곳에 놓고 발사기가 저포에 나서 피격 회복이어서 요렇게 30% 미만의 엘리트 야동을 포함한 모든 야동이 포획된다. 개꿀! 아, 이제 야동 걱정은 없나? 그러면? 이 사진처럼 왼쪽에서 세 번째 및 네 번째 확인. 케이지를 안 들고 갔지만 일반 야동도 잡은 것이 확인할 수 있다. 이제 시간 드릴 필요 없어. 저거만 있으면은 너도 얻을 수 있다. 야동. 항상 시간 많이 쓰셨죠? 예, 이제 시간 쓸 필요가 없다. 자, 해당 야동처럼 그물이 걸린 대상이면 그 누구든 포획이 가능하다. 전설까지. 에? <laughs> 잠깐만. 이상한 게 있는데요? <laughs> 어라? 포획한 건 이렇게 대형 케이지에 가득이 가득. 음식 10개. 아, 이거 진짜 귀찮았거든. 아니, 야, 근데 여기부터가 진짜 생존 영상 같은데? 초록 우체통 추가. 위신규제를 파밍하면 초록 우체통을 이제 활용해야 한다. 벽 패치가 제일 마음에 듦. 기존 벽 디자인 너무 짜쳐가지고 다 갈아엎고 싶었는데 신규 벽으로 도배할 예정이다. 음식 패치 덕분에 오퍼 사기를 더 칠 수 있어서 재밌어진다. MMA로 초반 무한 뺑뺑이 말고 컨텐츠를 본격적으로 맛보는 건 어떨까? 자, 중섭 현재 비율 요렇네요. 이거 왜 9.97이냐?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3700만. 와. <laughs> 응, 안 해. 중섭도 좀 처참하긴 하네요. 아니, 근데 이때 추가되는 게 많아가지고 할만해 보여요. 특히 이런 것들. 이게 진짜 시작인 것 같아. 아, 근데 저걸 빨리 만들어야 좋은데. 이게 또 결국 아마 재료 좀 빡세게 보일 거야. 일단 뭐 미리 올려놓은 사람들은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안 올린 사람들 좀 더 그나마 지금보다 수월하긴 할 텐데 어렵지 않을까요?
응, 안에 계속 업데이트 해봐라. 리셋 없애줄 때까지 손도 안 댈 거야.
아.